자, 어려운 거 잘 보셨고, 이게 두 개 정도 더 하겠습니다. 여긴 다 해드려야 여러분 좀 제가 속이 편할 것 같아요. 응용 문제 꼭 다시 한번 또 해보시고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수직인 두 벽면 사이를 길이가 20m인 철망으로 막았다. 삼각형의 닭장이 있다. 이 닭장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문자로 넣으셔야 되고요. 넓이를 구하려면 여러분이 닭장의 넓이의 최대값인가 닭장 넓이 구하려면요. 뭐 거리 잡아야겠죠. 요것도 x 있어야 될 거고 요것도 y가 있어야 될 겁니다. 실제로 그러면 길이가 20인 철망은 여기 쳐진 거죠. 요것만 철망입니다. 철망. 다른 건 철망이 아니죠. 그럼 일단 피타고라스 정리에 따라서 첫 번째 뭐가 성립하겠어요? X의 제곱 y의 제곱하면 요거는 20의 제곱이 성립하겠죠. 그러니까 x의 제곱 y의 제곱이 얼마? 400이 성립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넓이라는 건요. 삼각형 넓이라는 거는 2분의 1의 xy죠. 요거의 최대값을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러면 산술기하 평균에 따라 여러분이 요거 가지고 산술기하 평균을 적용해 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X의 제곱, 그죠? x, y 다 양수이기 때문에 산술기하 평균에 따라 x의 제곱, y의 제곱. 이를테면 이건 400인 거죠, 사실. 400. 400은, 그죠? 2 루트에 x의 제곱, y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이건 뭐죠? 이거는 2xy겠죠. 그러면 xy가 2보다 작으니까 200보다 작거나 같다란 이런 얘기가 나오겠습니다. 그죠? xy 최대값이 200인 거죠. 그럼 우리가 닭장 넓이 최대값도 바로 넣을 수 있겠습니다. 요거 2분의 1에 여기가 200인 거죠. 그래서 최대값이 얼마? 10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넓이 최대값은 100제곱미터가 되겠어요. 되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간단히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좀 쉽죠? 예, 아깝게 좀 여러분이 보기 좀 어려웠을 겁니다. 꼭 다시 복습해 보시기 바라고요. 48번 일직선으로 뻗은 벽면을 따라 오른쪽 그림과 같이, 그러니까 중3 거랑 비슷하죠. 철망을 설치하려고 한다. 철망 길이가 6m로 일정할 때 벽과 철망으로 이루어지는 직사각형의 최대 넓이는, 철망 길이가 6m인데 철망이 요거죠. 그죠? 요렇게 된 게 철망입니다. 근데 이제 거리가 둘로 나오겠죠. 아마 요렇게 된 거리랑 이렇게 된 거니까 x도 있고 나머지 여기가 y인데 자꾸 y로 넣지, 뭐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 뭐 2x 플러스 y든 뭐 하든. 그죠? 뭐 y 대신 이게 예전에 이제 중학교면 이렇게 했겠죠. 요거를 뭐야? 요 합이 6이니까 요거는 6-2x에서 뭐 최대값 사실 구하면 돼. 그러니까 중학교식으로 해도 됩니다. 그죠?
그지 않습니까? 네. 48번은 굳이 산술기하 평균은 굳이 쓸 필요가 없죠. 무슨 소리냐 하시는 분도 있는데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일단 우리가 배운 대로 하면 산술기하 평균으로 하면은 철망 길이니까 2x 플러스 y는 6인 거죠. 그죠? xy 양수니까 그럼 이거는 산술기하 평균에 따라 2 해놓고요. 그죠? 요거는 2x 곱하기 y가 될 겁니다. 그죠? 되겠습니까? 그러면 루트 2xy가 뭐보다 작냐면 약분하면 되겠죠? 요거 뭐 약분 될 테니까요. 3. 여기가 이제 3이 되겠고 이제 루트 9겠죠. 9. 됩니까? 그래서 루트 안으로 생각하면 xy 최대값이 얼마예요? 2분의 9입니다. 2분의 9. 되겠죠? 그죠? 네. 그러면 이 직사각형 넓이가 뭐가 돼? 넓이 값이 우리가 바라는 바로 xy거든요. xy. 그럼 최대값이 얼마? 2분의 9니까 바로 2분의 9 고르면 됩니다. 요게 이제 산술기하 평균으로 푼 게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중학교 때는 어떻게 풀었었냐면 풀려고 하면 풀 수 있죠. y 대신에 철망길이가 6이니까요. 6-2x 해주면 되죠. 그럼 넓이 어떻게 돼? 넓이를 여러분이 fx란 2차 함수로 놓으면 x의 범위는 일단 x는 0보다 크겠죠. 그 다음에 y, 즉 6-2x도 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3보다 작다. x는 3보다 작습니다. 그 x의 범위는 0에서 3 사이고 넓이를 x 곱하기 y를 써보면 x 곱하기 6-2x를 풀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2x의 제곱 6x의 최대값을 찾아주는 게 넓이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2로 묶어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3x가 되겠지. 됩니까? 그죠? 중학교 때 이렇게 풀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위로 볼록인데 여러분이 알다시피 이거 2p 보입니까? 2p 위로 아마 위로 볼록이겠죠? 그리고 요 대칭축 위치가 여기가 x가 2분의 3인 거 알 수 있습니다. 그지? 예. X가 2분의 3이 최대값인데 어차피 우리가 구할 거는 0에서 3 사이. 그러니까 뭐 딱 중간이네. 그죠? 0에서부터 이렇게 3 사이고 딱 중간에 있습니다. 최대값은 당연히 어떨 때? 여기 때가 최대값일 겁니다. 그죠? 맞습니까? x가 2분의 3일 때. 넣어보면 마이너스 2 곱하기 2분의 3 하니까 4분의 9. 그죠? 그 다음에 6 곱하기 2분의 3에서 계산이 됐었겠죠? 되겠습니까? 그럼 마이너스 2분의 9에 2분의 18 하니까 진짜 2분의 9 나옵니다. 중3 때는 이렇게 풀었겠죠? 그죠? 그러나 산술기하 평균은 이렇게 풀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답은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쪽으로 풀든. 아시겠습니까?